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 사십이 절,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로 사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 하는 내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사도행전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거짓이나 외식 등의 죄를 경멸하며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죄에 대한 두려움을 갖는다는 내용으로 은혜를 받아 누렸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오늘 이 시대에나 예수님 당시 시대에나 사도 때나 하나도 변함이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경멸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훼방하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가 당시에 반유대주의자였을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파벌을 조장하는 자였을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가 패거리 선동자였을까? 등등 많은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까지도 죽이지 못하여서 그 발악을 했을까요? 그러나 그들의 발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옥에 갇힌 사도들을 이끌어내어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라는 명령을 주게 됩니다. 그 생명의 말씀의 핵심이 무엇이냐 하면은 오늘 성경은 예수는 그리스도라 하는 구원의 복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당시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고 또 믿는 자들이 솔로몬의 행각에 마음을 같이하여 모였다고 십이 절은 기록하고 있는데 십삼 절은 그러한 자들과, 즉 믿음 안에서 모여지는 자들과 상종하는 사람들이 없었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 상종이란 말은 우리 말로 쉽게 표현해서 다른 성경은 어울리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또 표준새번역은 모임에 끼어들지 못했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여하간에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이 거리감과 괴리감이 있었던 것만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왜 그랬을까요? 그들이 왜 믿는 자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그들과 함께하지 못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을까요? 당시에는 사두개인들은 물론 그들을 주축으로 한 대제사장 등 이들이 눈에 거슬리게 되면은 유대교에서 출교를 당합니다. 그러니 당시에 로마 지배 속에 있었습니다마는 유대인으로서 유대교에 속해 있다는 것은 그들의 신앙으로는 절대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옳은 것이요 나의 생명의 복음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표현할 수도 없었고 나타낼 수도 없었으니 솔로몬 행각에 모였던 사람들은 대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솔로몬의 행각의 행각이 무슨 현장으로 바뀌었느냐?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기적이 나타나는 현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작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사람들은 왜 그런 현장을 보면서도 시기심만 가득하여 가지고 사도 등을 감옥에 가두고 했을까요? 물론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가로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고 이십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등이 감옥에 없다는 사실도 모르고 대제사장 등은 다시 그들을 신문하려고 불려냅니다. 그래서 데리고 오라고 했는데 감옥에 가니까 이미 사도들은 감옥 속에 없었고 성전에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더욱더 분이 가득하여 가지고 다시 잡아와 했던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강제로 그들을 끌어와서 신문하려 하는데 그때는 그들에게 지금으로 하면은 고문이나 강압이나 강제성을 가할 수 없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 두려워함이라 라고 이십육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니, 솔로몬 행각에 모였던 믿는 사람들은 그리하지 않는데 믿지 않는 백성들이 그 대제사장들, 관료들, 신문하는 그 모든 이들을, 지금으로 보면 권력자들을 향하여 돌을 던질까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 절을 보면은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일 방책을 구하며 가로되 민요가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그러니까 뭐예요? 백성들이 봉기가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한다는 게 그 예수님을 잡아 죽일 방책을 강구는 했지만 실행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국민의 봉기가 일어나는데 그러면 그 국민적 봉기가 그 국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그랬는가? 그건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그러면 뭐냐 이것이죠? 바로 하나님을 믿는다는 선민이라고 자처하고 악으로만 가득한 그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유대교인들은 왜 그들을 두려워, 백성들을 두려워했을까? 왜 두려워했을까요? 저는 생각해 봅니다. 자신들이 아무리 선민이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우리가 지도자라고 외치고 있어도, 우리 신앙의 최고라고 외쳐도 그들이 백성들에게 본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만일에 백성들이 그들의 본이 되고 한다면은 대제사장들이나 관료들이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 모든 이들이 백성들의 본이 되었다면은 당연히 왜 우리 본이 되는 저분들을, 저분들을 말을 들어야지 하고 돌을 던졌겠습니까? 안 던지죠. 그럴 리가 없죠. 그래서 생각하는 겁니다. 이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신앙의 모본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아무리 자기들이 신앙을 주장을 해도 백성들이 마음으로부터 우러나는 존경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비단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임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사도행전을 보아오면서 했지만 그들이 모든 것을 유무상통하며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서로 사랑하는 예수님의 말씀에 시행을 하는 행동으로 옮기는 그들을 보고 아, 저들이야말로 우리가 본받을 자 아닌가 하는 사회적 모범된 교회형을 이루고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교인도, 오늘날로 말하면 교인도 아닌 사람들이 교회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에 분노했다는 거예요. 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로 인하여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 믿자고 하는, 진정으로 믿자고 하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을 안 믿는 사람들이 분노했단 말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이. 제가 설명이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늘날도 우리 교회 내에 사이비 이단들도 많지만 교회 내에서도 그리스도의 참 복음이 증거되는 교회들을 향하여 그냥 위협하고 협박하는 이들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하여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이 분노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우리 모습을 철저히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냥 감옥에서 주의 사자를 갇혀있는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등을 주의 사자를 보내어 옥에서 풀려났습니다. 그래서 어떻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다는 거예요. 왜 풀려나게 했는가? 그 목적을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만 얘기하고 사람들을 미혹하고 사람들로 인하여 자신들을 드러내게 하는 이러한 일들을 벌이게 되니 그게 무슨 모본이 되겠느냐 이 말이에요. 당시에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대제사장, 사두개 당파, 공회, 이스라엘 족속 원로들, 유대 주도, 지도자들, 이들이 무슨 연유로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으며 그들은 무엇 때문에 시기로 가득했을까 하는 것 등을 생각하면서 왜 그토록 예수님을 죽이고도 사도들도 못 죽여서 그 발악을 했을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지만 하나님께 선택된 백성들이라고 자처하고 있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 말씀보다는 자신들의 교권과 외식적 신앙의 욕망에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혹이라도 그런 욕망이 조금이라도 침해될까 봐 두려워 사도들에게 분노했고 그들을 죽이려 했던 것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해 보면서 그 예수라는 분이 어떤 분이었길래 저렇게 십자가에 죽어가면서 또 부활하며 그 목격자들이 저렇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는가를 조금도 상관하지 않고 관심 없는 거예요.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려야 된다 하면서 자신들의 주장만, 자신들의 욕구만 드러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을 갖게 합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기타 사도 등 제자들은 말하였습니다. 사람보다 하나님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너희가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살리시고 이스라엘로 회개케 하사 죄사함을 얻게 하시려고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를 삼으셨으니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우리 삶의 목적은 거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을 어디에 두어야 된다? 증인된 삶에 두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분들은 사도들이고 당시대 사람들이고 서헌철 목사는 목사니까 그거 아니에요. 다 같은 성도예요. 다. 다 성도입니다. 성도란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거예요. 응? 그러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에 무리된 자들은 뭐 해야 해요? 사도들과 똑같이 뭘 해야 된다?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자신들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자신들의 유익을 끼치는 말만 골라가지고 옥문이 열리고 사도들이 해방되었고 사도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와서 뭐 했는데? 왜 풀어줬게 했는데? 주의 사도들이 명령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라. 그것 때문에 풀어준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러면서 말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자기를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그럼 성령 하시는 일이 뭐다? 주는 그리스도이심을 명확히 알게 하기 위하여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거예요. 성령이 기적이나 행하고 능력이나 행하고 방언이나 막 핵으로 떠들고 그러면 그것이 성령 아니에요. 그 모든 것이 뭐의 목적이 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예수가 곧 메시아요 구원자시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령 성령 외치면서 인생의 삶은 모본이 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당시에 유대 지도자들이 사도들이나 그를 따르는 무리를 향하여 억압적인 일을 행하는 것에 대하여 돌을 맞을까 걱정한 것과 같은 현상이 우리 교회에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우리 교회가 사회적으로도 모범이 되고 본이 되는 정말 성령의 열매를 맺는 아름다운 그리스도인 성도의 생을 살아가고 있다면 교회 향해서 안 믿는 사람 돌 던지겠어요? 안 믿는 사람들은 다 유대교 유대 지도자의 한 패거리 아니에요. 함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적극 가담하지 않은 백성들이 뭐야 너희들이 본이 된 게 뭐야? 어, 너희들이 뭘 했다고 하면서 돌을 던질까? 그들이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우리 교회는 그런 걸 두려워하지 않아요. 욕해라. 저놈들이 우리를 핍박하는 거다. 뭘 핍박해요?
우리가 사회적으로 교회가 본이 되고 모본이 되면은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향해서 돌 던지겠어요? 오히려 우리 교회가 그들을 향하여 돌 던지고 있는 건 아닙니까 지금? 뭘 잘했다고 돌을 던지고, 뭘 잘했다고 비판하고, 뭘 잘했다고 나무라고, 뭘 잘했다고 나무 종교 앞에 가서 어? 엉뚱한 짓들 하고, 그게 신앙인가요? 당시 유대교인들과 조금 더 받을, 다를, 다를 바 없는 기득권 세력이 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이것을 회개하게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합니다. 당시에 누가 하나님의 선민이가? 유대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신앙인들? 누가 선민이에요? 누가 선민? 오늘날 우리는 얘기하죠? 분명하죠? 유대교를 선민이라고 합니까? 아니에요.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이들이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아닙니까? 그들이 구원받은 자들 아닌가요? 유대인, 유대교인이라 하더라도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지 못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 구원받은 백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길거리에 유대인 깃발 들고 유대교 깃발 들고 외치는 그리스도인들, 이해가 됩니까 이게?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은 기록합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 빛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삼 장 십구 절은 말합니다. 그 종지는 이것이니 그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어두움, 죄를 더 사랑한다 이 말이에요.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기록합니다. 내가 길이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는 이런 말씀들이 당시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나 유대교인들의 귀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오직 솔로몬 행각에 모인 사람들만 믿음으로 모였던 거예요. 그러나 사십이 절은 기록합니다. 저희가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니라. 그 어려움과 고난, 핍박 속에서 감옥에 들랑달랑하고 매도 맞고 돌에도 맞고 얼마나 맞았으면 이제 죽었다 하고 성 밖으로 내댕겨질 정도로 그 아픔을 겪으면서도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선포했어요.
그러면서 그 전에 사십일 절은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기뻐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목사님들도 오늘 또 여러분들 만나고 또 후임 목사들, 제자 목사들 만나게 되면은 너무 힘들어서 목회 못할 죽겠어요. 이런 얘기하는 거 보면 말은 안 해도 속으로 답답해요. 속으로 그러고 싶, 겉으로 그러고 싶어요. 네가 사도들만 고생해봤냐? 왜 묻고 싶어요. 왜? 저도 그렇게 못하니까. 과연 사도들 같은 고난과 고생을 한다면은 내가 이 목회를 할 수 있을까? 하나님 은혜 주세요. 그 모든 것도 이길 수 있도록 속으로 기도할 뿐이에요. 그런데 이상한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바리새인 중에 가말리엘이라는 교법사가 유대 지도자들에게 명령합니다. 그게 삼십오 절로 삼십구 절에 나와 있어요. 뭐라고 하느냐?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너희가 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어떻게 하려는 것을 조심하라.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 드다에 대해서는 패스하겠습니다. 스스로 자랑하며 사람이 약 사백이나 명, 사백이나 따르더니 그가 죽임을 당하며 쫓던 사람이 다 흩어져 없어졌고, 그 후 호적할 때에 갈릴리 유다가 일어나 백성을 꾀어 쫓게 하다가 그도 망한즉 쫓던 사람이 다 흩어졌느니라. 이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이 사람들을 상관 말고 버려두라. 이 사상과 이 소행이 사람에게로서 났으면 무너질 것이요 하나님께로서 났으면 너희가 저희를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였다. 여기서 이 말씀을 보면 가말리엘은 자신이 믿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나 유대 지도자들은 그런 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가말리엘이 그렇게 명령을 하는 거예요. 만일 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거라면 오히려 너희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것이 아니라면 그들이 자연히 멸망해. 그게 내버려둬. 어떻게 보면 대단히 이성적인 신앙인이 가말리엘이 아니었나. 가말리엘 하면 누가 생각나요? 사도 바울의 그 수제자 아닙니까? 그 제자 아닙니까? 그 문하생 아닙니까?
그런데 저희가 그 가말리엘의 명령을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받아들이면서도 무슨 짓을 했느냐? 사도들을 불러 채찍질하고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았다고 사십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말리엘이 그렇게 얘기했는데도 그들의 귀는 그게 들려오지 않았던 거예요. 가말리엘 말대로 행동할지 아니할 수는 없었기 때문에 그리하지만 그들의 모든 행동은 가말리엘의 명대로 하지 않았다는 거죠. 왜 초대교인들은 이렇게 두려움과 공포감 속에서 채찍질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오늘날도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무엇이 복음이고 무엇이 사술이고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가? 어떤 이들이 빛의 사자이고 어떤 이들이 사, 사, 사탄의 앞잡이인가? 어떤 이들이 성도이고 어떤 이들이 사탄의 노예들인가? 우리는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에 성도라고 하는 우리들이 과연 사도들의 말씀대로 증인된 삶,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의 하나하나의 행동이, 나의 삶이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오히려 본이 되어주고 있는가 하는 것들을 다시 한번 사고해 봐야 될 줄 압니다. 그 어떤 고생이 있어도, 그 어떤 아픔이 있어도 내가 성도로서의 기쁨 가운데 그래도 이웃들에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모본된 삶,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삶을 이뤄나가게 될 때 우리를 향하여 누가 돌을 던지겠어요? 오히려 그런 자들을 향하여 돌을 던지는 자들을 향하여 안 믿는 사람들이 돌을 던진단 말이에요. 안 믿는 사람들. 그래서 베드로는 사 장 십삼 절 이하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그러니까 어떤 고난이 왔어도 그걸 너희가 성도라면은 즐거워하라 하는 얘기예요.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이 있다. 복을 주시옵소서 해서 복이 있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당하면 너희에게 복이 있는 거야. 너희가 성도라는 증거야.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은 즉 부끄러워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라.
이미 이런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따라서 우리 성도는 신앙 인격의 결함 외에는 그 무엇도 부끄러워하거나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나의 죄를 두려워하고 부끄러워하는 것 외에 성도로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을 증거하는 그러한 삶을 이뤄나가는 그러한 이들에게는 하등의 부끄러울 이유가 없고 오히려 기뻐해야 될 일들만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때로는 어제의 고통이 있다 해도 오늘의 아픔이 있다 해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욱 가까이 인도하시는 섭리가 믿어진다면 그 믿음 안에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며 그 성도로서의 아름다운 복을 누리는 우리들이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